안의 불법이 그대로 드러나고 직무유기되는 것이 드러날 경우에는 의법 조치할 것을 강력히 경고한다!
네, 안녕하세요. 전도군입니다. 저희가 간행물윤리위원회 앞에 와 있습니다. 여러분, 간행물윤리위원회가 극진 학생들에게 이상한 성교육을 시키기 때문에 이런 말도 안 되는 노골적인 음란한 그런 성교육 교재 이런 것들을 학생들에게 권장하고 도서관에
네, 잠시 후에 기자회견 시작하겠습니다.
더우시죠?
비치되어 있다는 게 이것이 참으로
저희가 집회 신고를 하는 위치가 저는 양옆으로 했는데 보시는 왼쪽으로는 해가 아주 그냥 <laughs> 쨍쨍한데 또 이렇게 좋은 자리가 있어서 감사합니다.
바꿔야 할 이런 내용들이기 때문에 이런 책들을 우리가 빼라고 지금 우리가 얘기를 하고 있는 겁니다. 그런데 간행물윤리위원회가 이게 학생들에게 보여주기 적합하다라고 이제 결정을 내려서 저희가 이 규탄 집회에 왔습니다.
네, 발언하실 분들은 현수막 앞쪽으로 자리를 정리하도록 하겠습니다.
여러분 보십시오. 이 책이 얼마나 음란한지 보십시오. 이게 학생들이 어린아이들까지 다 볼 수 있는 그런 책이어야 되겠습니까?
현수막 앞쪽으로 발언하실 분들 자리 위치해 주시기 바랍니다.
네, 보십시오. 이런 책의 내용을 보시면 이렇게 내용 자체가 정말 말도 안 됩니다.
네. 그리고 끝나시면 시원한 물이 지금 따뜻하게 지금 데워지고 있거든요.
학생들에게 뭔가 이런 포르노 이런 것들을 막
너무 꽝꽝 얼어서 <laughs> 드시기 어려워서 저쪽에 혼자 남아있는 박스가 얼음물입니다.
사랑이라고 얘기하지만, 자, 여기 이상한 이런 것들까지 이게 과연 성교육일지 여러분들께 묻고 싶습니다.
11시가 되면 바로 시작하도록 하겠습니다.
네, 집회에 참여하도록 하겠습니다. 네.
네. 시간이 되어서 음란도서 규탄 집회 바로 시작하도록 하겠습니다. 먼저 국민의례가 있겠습니다.
에 대하여 우려를 하고 이를 시정하기 위해서 간행물윤리위원회에 잘못됨을 지적했습니다. 그렇다면 간행물윤리위원회 위원들 모두 자녀를 갖고 있을 것이고 이러한 내용에 대해서 일반 국민 상식에 비추어서 윤리 도덕심에 어긋나고 우리나라 헌법에 반하는 이런 잘못된 내용이 있다면 반드시 시정을 요구하고 많은 학부모들의 민원에 대하여 전향적으로 수용을 하고 시정 조치를 해야 되는 것이 정상이 아니겠습니까? 그럼에도 불구하고 간행물윤리위원회는 너무나 어처구니 없이 이를 무시해버렸습니다. 국민을 무시하는 처사, 학부모들의 의사를 무시하는 처사에 대하여 우리 국민은 분노하지 않을 수가 없습니다.
항문 성교로 인한 바이러스성 감염병으로 알려진 대표적인 질환이 곤지름이라고 부르는 콘딜로마 사마귀인데, 항문 주변보다 항문 안쪽 더 깊숙하게 직장 점막까지 넓게 퍼지는 것이 특징적으로 눈에 잘 보이지 않고 심각할 정도로 발전하지 않으면 자각 증상이 없기 때문에 진단이 늦어지는 경우가 많습니다. 이 질병의 치료는 부풀어 튀어나온 사마귀를 잘라내고 그 주변의 피부를 전기로 태우는 방법이 가장 효과적으로 알려져 있습니다. 여러분 한번 상상을 해보십시오. 문제는 이 질병이 워낙 재발을 잘하여 한 번의 치료로 끝나지 않는다는 것입니다. 튀어나온 사마귀를 절제하고 이후 감염된 세포에서 다시 튀어나온 것이 있다면 그때마다 잘라내고 전기로 태우는 시술을 반복하게 됩니다. 이게 몸의 외부도 아니고 너무나 예민한 얇은 점막으로 돼 있는 직장 쪽입니다. 또한 치료 기간 동안에도 매우 고통스러운 과정을 거치게 됩니다. 항문 피부를 잘라내고 전기로 태우기 때문에 항문이 화상을 입은 것과 같이 통증이 심하고 배변 시 매우 고통스럽습니다. 직장 안까지 깊게 발생한 콘딜로마는 절제 범위가 넓고 치료가 잘 되지 않을 뿐 아니라 치료 이후에도 항문 협착과 같은 여러 합병증의 발생 위험도가 높아져 환자뿐만 아니라 치료하는 의사까지 곤혹을 치르는 질병입니다. 이 질병에 걸린 부위의 사진을 보는 것만으로도 저는 너무나 끔찍했습니다.
간행물윤리위원회의 기준이 아니라 국민과 학부모의 기준이 우선입니다. 우리의 자녀들은 간행물윤리위원회가 아니라 이 나라의 엄마와 아빠, 우리 부모들이 책임지기 때문입니다.
감사합니다. 다음 발언해 주실 분은 자유인권 실천 국민행동의 정재욱 간사님이십니다.
존경하는 국민 여러분, 간행물윤리위원회가 어떤 곳입니까? 홈페이지 인사말을 보면 청소년을 유해한 간행물로부터 보호하는 데 목적이 있으며 반사회적 범죄와 인륜을 저버리는 행태를 미화하는 간행물에 대한 적정한 통제는 출판의 발전과 출판 산업의 지속 가능한 성장을 위해서도 필요하다고 말하고 있습니다. 그런데 간행물윤리위원회는 그 말처럼 행동하고 있을까요? 지금 저희가 적정한 통제를 요구하는 음란한 아동 성교육 도서 66권에 대해서 간행물윤리위원회는 아동 청소년들에게 유해하지 않다고 결정을 내린 바 있습니다. 이 책들에는 도를 지나친 성행위 묘사와 노골적인 그림, 심지어 항문 성교 방법을 구체적으로 포함하고 있으며 마치 포르노 영상에서 자막을 따왔다고 해도 믿을 만큼 수위 높은 표현들이 많음에도 불구하고 유해하지 않다는 뻔뻔한 결정을 내렸습니다. 그렇다면 간행물윤리위원회가 말하는 적정한 통제, 이 상한선은 어디까지인 것입니까? 청소년에게 유해하다는 상한선은 과연 무엇입니까? 과연 상한선은 있는 것입니까? 학문성교 난도를 넘어 어른의 상식과 지식으로도 알지도 듣지도 못하는 상한선이 대체 무엇이 더 있는지 간행물윤리위원회는 나와서 설명해 주시기 바랍니다. 윤리가 빠진 간행물윤리위원회, 음란물에 대해서 정의 내리지 못하는 간행물윤리위원회, 청소년을 보호하려는 의지가 없는 간행물윤리위원회는 당장 해체하라! 이뿐만이 아닙니다. 청소년 유해도서 배제를 위해서 노력해온 학부모와 민원인들을 정당한 권리 행사를 하였음에도 이를 기만하고 조롱한 여가부와 간행물윤리위원회의 담당자에 대해서도 심히 규탄합니다. 여가부 담당자는 민원인을 기만하고 심의기관인 간행물윤리위원회에 공문으로 심의를 지시하지 않아 결국 직무유기로 인한 형사고발을 당하게 되었습니다. 왜 공무원이 형사고발을 당할 위협까지 무릅쓰면서 음란 도서를 사수하려고 하는지, 학부모의 원성이 자자하고 학생들의 성적 일탈마저 부추기는 이 사안을 가볍게 여긴다는 것은 참으로 이해할 수 없습니다.
끝으로 국민권익위원회에게 촉구합니다. 이러한 공무원들의 국민기만 행위와 청소년을 보호할 의무와 책임을 저버린 조직의 만행을 중단해 주시길 촉구합니다. 지금 우리 사회가 이 문제를 방관하고 경종을 울리지 않고 면죄부를 허용한다면 아동 청소년을 대상으로 끝을 모르는 자극적인 음란한 출판물이 범람할 것입니다. 또한 음란함의 경계가 희미해지고 상한선이 없는 성적 해방을 표현의 자유라는 허울 좋은 이름으로 아이들에게 마음대로 정신적 폭력을 자행할 것입니다. 그렇기 때문에 그 시작점이 되는 66권의 음란한 아동 성교육 도서의 퇴출을 강력히 촉구합니다. 청소년을 타락시키는 여가부 간행물 윤리위원회의 직무유기를 규탄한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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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국민권익위원회는 여가부와 간행물 윤리위원회의 대국민 기만 행위에 대하여 면밀히 조사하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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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감사합니다.
음란도서 잘못된 인권교육으로부터 우리 아이들 지켜내지 못한다면 곧 우리 눈앞에 펼쳐질 아이들의 미래입니다. 어린이도 청소년도 자유의지가 있고 선택 가능한 인간이라며 그 앞에 독극물을 두고 선택하라고 말하는 것은 궤변입니다. 청소년도 성적 존재이니 선택하라고 말하는 것은 궤변입니다. 여러 가지 통찰이 가능한 성인이 되기 전까지는 독극물이라면 치워주고 잘못된 것은 알려주는 것이 참 어른입니다.
우리는 반드시 이긴다. 정말 우리가 많이 지혜를 얻고 벌써 1년이 넘었는데 아래서부터 차근차근 거쳐왔지 않습니까? 출판사도 방문하고 교육부도 방문하고 여가부도 방문하고 간행물까지 철저하게 왔고 그냥 권익위원회까지. 한 번에 위에서 칠 수도 있었지만 우리 밑바닥부터 쭉 오면서 우리의 실체를 보게 되는 거죠. 그렇죠? 뿌리부터 이게 좀 많이 썩어 있다는 생각이 들고 그 뿌리를 바꾸기 위해서는 우리가 정말 어떤 조치가 되는데 감사한 것은 의회, 지자체 의회 중심으로 의원들이 많이 나와서 또 의회에서 발언을 많이 하고 그 지자체를 바꾸는 움직임도 있다는 것에 대해 참 감명받았고 정말 존경스럽더라고요. 거기가 어디였죠? 무슨 도였죠? 경기도도 있었고 서울시도 있었고, 그렇죠? 충남도 있었고. 그래서 우리가 이 싸움을 갖다가 실망하거나 하는 게 아니라 오히려 지방 조직을 깨우고 지방을 세우는 그런 절호의 기회라고 정말 우리는 생각을 합니다.
그래서 우리가 이렇게 힘도 없고 그렇습니다. 근데 제가 한 가지 안 한 게 있던 것 같아요. 이 국회의원들이 이걸 안 하더라고요. 제가 좀 실행을 해봤는지 안 해봤는지 모르겠지만 국회의원들이 간행위원장 부르고 여가부 장관 불러서 이 책을 갖다 모니터링에 띄워놓고 한번 질의를 해봤으면 좋겠어요. 아, 저 이거 하면 너무 재밌을 것 같아요. 그래서 그래서 간행위원장 불러가지고 당신은, 그 사고의 차이야. 그래, 다 너의 믿음은, 당신의 믿음은 이것이 아동들에게 유리하고 교육적이라고 하는데 국민의 뜻을 한번 받아보자. 이 PPT 띄워도 되겠냐? 띄우는 거예요. 예?
운전을 했으나 음주운전은 아니다는 우스갯소리에 비견되는 타당성 없는 판정이다.
네, 지금 성명서 발표하고 있고 지금 끝나가고 있습니다.
2.
네.
출판문화산업진흥법 및 간행물윤리위원회 운영 및 심의 규정에 명시된 바 민원인이 권리를 행사하지 못하도록 고의로 방해하였다.
뒤로 경찰분들이 보이시죠? 네. 저희가 지금 현재 간행물윤리위원회 앞이 아니라, 여기는 이제 세종정부청사가 있는 곳인데, 간행물윤리위원회가 속해 있는 문화체육관광부와 그 다음에 또 우리가 지금 민원을 제기 중인 이것을 해결할 수 있도록 국민권익위원회에다가 저희가 지금 이 문제를 해결할 것을 촉구하고 있기 때문에 지금 저희가 있는 곳은 국민권익위원회 앞에 와 있습니다.
출판법과 자체 운영 규정에는 30인 이상의 서명한 경우 도서에 대한 심의를 요청할 수 있다고 명시하고 있음에도 불구하고 간행물윤리위원회는 정당한 심의 요청을 거부한 채 수개월의 시한을 지체하였다. 또한 재심의 과정에서는 운영 규정 제11조 제1항에 명시된 바 의견 구술 권리를 이유로 1인 10분으로 제한하고 이를 부당하다고 여긴 민원인은 상급기관인 문화체육관광부에 2인 20분을 요구하여 담당자가 전달하였으나 법률적 근거도 없이 독립기구임을 주장하며 이 역시 거부하였다.
네. 이 안쪽이 이제 국민권익위원회 앞 들어가면 바로 나오거든요.
재심의 당일 의견 구술을 위하여 참석한 민원인에게 소희롱하지 않을 것이라는 내용의 서약서를 규정의 근거도 없이 강요하였다.
네, 서울에서 또한 대전에서 전국에서 올라와 주신 많은 분들이 지금 이렇게 함께 서서 저희가 목소리를 내고 있습니다.
해당 도서의 내용상 의견 구술 과정에서 성적 혐오감 및 수치심을 일으키는 것이 불가피함을 고려할 때 민원인을 위축시키려는 의도임이 명백하다.
우리 많은 국민분들께서 함께 정말 외쳐주시고 또 동참해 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이것이 우리 자녀들을 위한 길이면서 대한민국을 위한 길입니다.
이에 퍼스트코리아 시민연대와 반동성애 개혁시민연대를 비롯한 전국의 협력단체들은 국민권익위원회가 본 사안에 대하여 면밀히 조사한 후 시정 권고를 내려 법령의 책무를 다할 것을 강력히 촉구한다.
우리가 절대 이 사안에 있어서 이 음란함을 이제 더 이상 방치해둬서는 안 될 때입니다. 네.
우리 요구 하나, 국민권익위는 2개 이상의 행정기관이 관련된 복합고충민원에 속한 본건이 국민권익위원회 고충민원 처리 지침 제12조에 따른 우선 처리 고충민원임을 직시하고 최우선 처리하기 강력히 요청한다. 하나, 국민권익위는 다수인의 권익을 침해하는 고충민원에 속한 본건이 국민권익위원회의 고충민원 처리 지침 제12조에 따른 우선 처리 고충민원임을 명심하여 최우선 처리할 것을 엄중히 촉구한다.
하나, 66권의 음란도서가 현재 전국의 공공도서관 및 학교 도서관의 서가에 비치되어 청소년들이 아무런 제재 없이 열람할 수 있다니 말이 되는가? 학문선교 방법까지 적나라하게 묘사하고 있는 음란도서 즉각 수거하라!
하나, 간행물윤리위원회의 편법과 불법을 넘나드는 결정은 부패방지 및 국민권익위원회의 설치와 운영에 관한 법률 제46조의 위법, 부당하다고 인정할 만한 상당한 있는 경우에 해당하므로 국민권익위원회는 즉시 간행물윤리위원회에 시정 권고하라! 하나, 청소년 유해성과 연관된 43가지의 매우 구체적인 개별 심의 기준을 제시하고 있는 청소년 보호법 시행령 제9조 및 간행물윤리위원회 심의 및 운영 규정과 심의 기준에 저촉되는 내용의 총개수가 60회 이상임에도 불구하고 도서의 교육적 특성을 고려한다는 명분으로 면죄부를 준 간행물윤리위원회를 강력히 규탄한다! 하나, 연령별 유해성 여부 판단에 필요한 전문성이 없는 현 인적 구성원을 우려하여 운영규정 제11조 제2항에 근거하여 전문가의 자문을 청취하라는 민원인은 정당한 요구를 거부한 간행물윤리위원회를 강력히 규탄한다! 하나, 출판문화사업진흥법 및 간행물윤리위원회 운영 및 심의 규정에 명시된 바 민원인의 권리를 행사하지 못하도록 고의로 방해한 간행물윤리위원회의 불법성을 엄중히 인식하여 국민권익위는 직무유기하지 말고 즉각 본 사안에 대하여 면밀히 조사한 후 시정 조치하라!
조치하라! 조치하라!
2014년 8월 16일 퍼스트코리아 시민연대, 반동성애 기독시민연대, 동성애 동성혼 반대 국민연합, 진평연 수도권 기독교 총연합회 이상입니다.
네, 감사합니다. 네, 마지막으로 이제 순서는 다 끝났고요. 사진 한번 찍겠습니다. 사진 제일 앞줄에 계신 분은 네, 턱 아래에다가 옆에 계신 분하고 좌우를 살피셔서 좀 높이를 맞춰주시고요. 두 번째 줄은 턱 아래, 턱 아래. 네, 세 번째 줄은 조금 위로 만세로 돌아주시고요. 자, 보이는 거는 자녀 교육은 부모의 최우선 권리를 앞으로 보이게 해주십시오. 예, 자녀 교육은 예, 파란 색깔 앞으로 해서 자녀 교육은, 자, 두 번째 줄도 양쪽 한번 좌우를 살피면서 줄 좀 맞춰주시고요. 마지막 줄 좋습니다. 네, 하나 둘 셋 앞에서 찍는 분들이 해주세요. 자, 그리고 자, 이번에는 오른손, 자, 한 손으로 들으시고요. 오른손, 자, 오른손, 예, 외치는 구호손 뒤 돌리셔서 이제 돌리셔서 오른손 들고 찍겠습니다. 네, 마쳤습니다. 자, 그리고 지금 광고를 드리겠는데요. 세 분 대표, 세 분, 네 분 대표께서 지금 국민고충 민원 접수를 하시고 성명서를 전달을 하러 들어가실 겁니다. 들어가시고요. 자, 그리고 식사 안내 광고 드리겠습니다. 오늘 식사는 그 바른문화연대에서 섬겨주십니다.
네, 이렇게 지금 음란한 성교육 도서 네, 66권 퇴출에 관해서 우리가 지금 목소리를 내었습니다.
식사 장소는 오른쪽으로, 예, 오른쪽으로
간행물윤리위원회가 이 노골적인 정말
가시면은 뒤쪽에 홈플러스 있습니다. 홈플러스 1층에 가면 식당이 있는데 거기서 결제를 식당에 아무 식당에서 들어가셔서 그룹을 이루셔서 들어가셔서 결제하신 다음에 바른문화연대 사랑의 대표이신 하승남 권사님께 전해드리면 되겠습니다.
그 책을 정말 표기가 두근두근 조마조마할 정도로 너무 음란하기 때문에 이게 어떻게 학생들한테 초중고 어린 우리 자녀들한테까지 이걸 마음대로 볼 수 있도록 그것이 교육에 적합하다고 얘기하는 저 뻔뻔스러운
오늘 모두 모두 수고 많으셨습니다. 아, 그리고 저기 물이 그쪽에 시원한 물이 따뜻하게 데펴갖고 있는데 녹았거든요.
우리 이 간행물윤리위원회 규탄하기 위해 이 자리에 왔습니다.
예, 녹았으니까 그거 들고 들어가시면 되겠습니다.
자, 여러분들, 자, 모두 함께 이 문제에 대해서 조기 성애화를 일으키는 이 동성애를 퍼뜨리려는 이 세력들에 대해서 우리 모두가 결코 간과하면 안 될 것입니다.
모두 수고 많으셨습니다. 감사합니다.
자, 여기가 바로 정부 종합청사가 있는 곳입니다. 세종시입니다. 여러분 감사합니다. 봐주셔서 감사합니다.